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십육 년 만에 남편하고 이혼한 사십 대 여성입니다. 담담하게 한 글자씩 적어가고 있지만 사실 그간 마음이 무척이나 복잡했습니다. 남편이 바람을 피웠다던가 도박을 했다던가 누가 봐도 욕 나올 만한 짓거리라도 했으면 제 마음이 이렇게까지 심란하진 않았을까요? 정말이지 이 상황의 시작이 어머님이라는 게 우라가 침입니다. 생각해보면 늘 어머님이 문제셨어요. 남편과 제 사이에서 큰 소리가 나왔다 하면 백이면 백 어머님 때문이었거든요. 남편하고는 십팔 년 전 사촌 오빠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그렇다고 사촌 오빠랑 남편이 얼마나 가까운 친구 사이였냐 하면 그건 아니었고 사촌 오빠도 건너 건너 아는 사람이라 했는데 뭐 회사도 좋은데 다니고 하니까 건실한 청년 같다며 자기 딴에는 아끼는 여동생인 저를 챙겨준답시고 다리를 놔준 거였죠. 아무튼 그렇게 만나게 된 저희는 햇수로 일 년을 연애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어차피 둘 다 서로 확신이 있는데 굳이 시간 낭비할 필요가 뭐가 있냐 하며 결혼 이야기를 꺼냈고 저도 딱히 거절할 이유를 찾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은 번갯불에 콩구 어먹듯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결혼 당시만 하더라도 양가 부모님이 다 살아계셨고 또 양쪽 다 형편이 빠듯한 것은 아니었기에 저희 친정에서 오천, 시댁에서 일억 해주셨습니다. 참고로 요새야 반반 결혼이니 뭐니 그렇게들 한다지만 십육 년 전만 하더라도 그래도 그림상이라고 해야 하나 분위기가 얼마라도 남자 쪽이 더 해오는 시기였어요. 그렇지 않으면 남자 쪽은 남자 쪽대로 자존심 상해했고 여자 쪽도 여자 쪽대로 좀 껄끄러워했다고 해야 하나. 적어도 제 주변은 그랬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저희 친정에서 시댁보다 부족해서 돈을 덜 해주시고 그런 건 아니었다는 얘기가 하고 싶어서입니다. 추가로 제 연봉이나 남편 연봉이나 크게 차이나지 않았다는 것도 알려드리고 싶네요. 그런데 그렇게 지원을 받으면 뭐하나요? 이제 와서 말이지만 저희 시부모님 그 이렇게 주시고 정말 어지간히도 사람을 못 살게 구셨습니다. 일단 시작은 당시에 서울에서 작은 아파트 하나 사서 신혼살림 차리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였어요. 하루는 어머님이 연락도 없이 오셔서는 난데없이 밍크가 갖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당신 주변을 보니까 아들 장가가는데 일억이나 해주고 꼴랑 가방 하나밖에 못 받은 사람은 당신밖에 없다고 하소연을 하시면서 말이죠. 황당했어요. 꼴랑 가방이라고 표현하셨지만 이름난 명품이었고 게다가 신상이니 어쩌니 해서 그 당시에 삼백만 원 가까이 주고 사드렸었거든요. 하지만 그때는 제가 시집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을 때였으니 그런 어머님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옆에 있던 남편이 대뜸 어머님한테 죄송하다더니 이번 주 안으로 팔백만 원을 보내드리겠다대요. 그러자 저희 어머님 그제서야 표정 푸시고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당신 아들 봐서 한번 봐준다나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후로도 매달 생활비를 보태달라며 적게는 삼십만 원, 많게는 오십만 원도 받아가셨고, 그런 와중에 또 명절이니 생신이니 있으면 그건 그거대로 돈 달라 하시고, 솔직히 저나 남편이나 주변의 비슷한 나이대 사람들하고 비교했을 때 결코 적게 버는 돈이 아니었는데도 얼마나 부담스러웠는지 모릅니다. 그러다 결혼한 지 삼 년차 되던 해 아버님이 폐암 판정을 받으셨어요. 하지만 남편 말로는 한때 이모님이 보험 설계사로 일을 하셨고 그때 어머님 아버님 앞으로 갖가지 보험을 많이 들어놨으니 금전적인 부분은 크게 걱정할 게 없을 거라고 했었죠. 하지만 막상 까보니까 할 말이 없었습니다. 보험은 죄다 쓸데없고 엉뚱한 것만 가입되어 있어서 실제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건 거의 없었거든요. 그러니 결국 그 병원비가 또 다 저희 주머니에서 나갔습니다. 심지어 나중에는 염치불구하고 저희 친정에서 천만 원까지 빌려가면서 아버님 병원비를 댔네요. 그리고 이 부분에 있어선 남편도 지금까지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기는 해요. 어머님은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거라며 별것도 아닌 걸로 제가 유세 부린다는 식으로 말씀하시지만요. 아무튼 제가 정말 계산기 들고 두들겨 보지는 않았지만 말이 좋아 이렇게 해주셨지 그 일억 진작에 다 받아가시고도 남았습니다. 그래도 저희 어머님은 주신 것만 기억하지 당신이 받아가신 건 언제 그런 일이 있었냐는 식이셨지요. 아무튼 아버님이 병원 생활 이 년 하시고 돌아가셨고 이후로 저희 친정아버지도 심근경색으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러면서 양가 어머님 두 분 다 혼자가 되셨고 그렇게 혼자 지내게 되셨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네요. 저희 둘째 애가 세 살 좀 넘어가면서 잔병치레가 잦아졌고 그렇다 보니 어린이집에도 못 가는 날이 많아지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어린이집에 아이를 맡기지 않으면 제가 출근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때도 물론 육아휴직이니뭐니 제도가 없던 것은 아니었습니다만 그게 지금도 눈치가 엄청 보인다죠? 하물며 그럼 십 년 전에는 어땠겠어요? 그래서 고민 끝에 어머님께 부탁을 드렸습니다. 참고로 어머님이 사시는 동네는 저희 부부가 사는 곳에서 차로 삼십 분 정도 떨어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어린이집에 가기 어려울 경우에만 아침에 저희가 아이를 어머님 댁에 내려주고 퇴근길에 들려서 데리고 오겠다 했어요. 당연히 돈도 드리겠다 했고요. 그런데 어머님이 정말 단칼에 거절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정말 너무 서운해서 지금도 생각만 하면 울컥하고 우라가 치미는데 당신 운동하러 다니는데 시간 맞추기 불편하다는 거였죠. 참고로 저희 어머님 아버님 돌아가신 이후로 무슨 물 만난 물고기도 아니고 아주 신이 나서 어쩔 줄 모르시대요. 오만 할아버지들을 만나고 다니시면서 콜라텍이니 등산이니 어쩜 그렇게 하루도 안 빼놓고 놀러를 다니시던지 여러 가지로 대단하다 싶더라니까요. 아무튼 정말 하루도 안 도와주셨습니다. 단 하루도 말이죠. 그리고 결국 그 상황을 보다 못한 저희 친정어머니께서 저희 집 근처로 이사를 와주셨어요. 사실 지금도 생각하면 친정어머니한테는 죽을 죄를 진 것 같아 너무 죄송하고 눈물만 펑펑 나요. 저희 친정어머니는 친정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로 고향으로 내려가서 지내고 계셨어요. 고향에는 그래도 어머님 친척들도 있고 또 오랜 친구분들도 계셔서 심적으로 편하다고 하셨거든요. 그리고 또 땅값이나 집값이 싸다 보니 친정어머니가 좀 여유롭게 생활이 가능하셨죠. 근데 잘 가르쳐 놓은 딸이 애 키운다고 잘 다니던 직장을 관두게 될까봐 노심초사하시다가 결국 서울로 다시 올라오셨는데 그렇다 보니 원래 해놓고 사시던 거에 비해 상황이 너무 누추해지대요. 사람들과의 교류도 적어진 건 당연했고요. 정말이지 딸 하나 어떻게든 도와주시겠다고 여러 가지로 손해를 감수하고 올라와 주신 거였어요. 물론 저희애 봐주시는 거에 대해서 돈은 드렸지만 솔직히 그거 백만 원 받아서 저희 친정어머니가 얼마나 부자가 되셨겠어요? 그리고 그나마 받은 돈도 다시 손주들 이거 사주고 저거 사주고 저희 반찬해준다고 쓰시고 친정어머니가 저희에게 베풀어 주신 걸 이야기하자면 한도 끝도 없을 거예요. 아무튼 그러다가 친정어머니가 삼 년 전에 뇌졸중으로 쓰러지셨습니다. 그나마 친정어머니 생신이라 다 같이 모인 자리에서 쓰러지셨으니 바로 응급실로 모셨고 그래서 위기는 어떻게 넘겼지만 저뿐만 아니라 다들 크게 충격을 받았죠. 특히나 저희 애들은 다 울고불고 난리가 났었어요. 외할머니 잘못되면 어떡하냐면서 첫째는 원래 한 달에 한 번이나 기숙사에서 집에 올까 말까 했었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내려오질 않나. 거기서도 하루가 멀다 하고 저한테 전화하고 친정어머니한테 전화하고 연결 안 되면 저더러 가서 외할머니 잘 계시나 보고 오라고 하고 둘째도 뭐 매일같이 외할머니랑 우리 같이 살면 안 되냐고 저랑 남편을 졸라댔어요. 정말이지 저희 친정어머니라서 하는 말이 아니라 정말 저희 애들을 사랑과 정성을 다해 돌봐주시고 키워주셨거든요. 그래서 결국 남편과 상의 끝에 친정어머니를 저희 집에서 모시게 되었습니다. 마침 남편이 그 무렵 지방에 발령이 나면서 서로 불편할 일도 없겠다 싶기도 했고요.
남편은 어디 가면 꼭 마치 자기가 무슨 장모님을 모시고 산 사람 마냥 합가라고 표현을 하지만 저는 지금도 그 표현이 가당치도 않다고 생각합니다. 지방 발령을 받은 후 남편은 기숙사에 있는 첫째보다 더 낮은 빈도수로 집에 왔었고, 그래서 친정어머니가 저희 집에 들어오시고 일 년 만에 돌아가셨는데 그때까지 실제로 한 집에서 부딪힌 건 열 번이 채 안 됐거든요. 그리고 저희 남편이 집에 오면 뭐 얼마나 살뜰히 저희 친정어머니를 챙겼냐 하면 그것도 아니었어요. 오히려 저희 친정어머니께서 사위 혼자 고생하다 왔다며 그 와중에도 상다리가 부러지게 한상 차려주시고 그랬죠. 그리고 남편이 뭐 이혼하게 된 마당에 이런 표현도 웃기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도 감사하다고 말은 해요. 다만 저더러 한다는 소리가 자기 어머니한테도 저희 친정어머니처럼 애들하고 가까워질 기회를 줘야 할 거 아니냐는데 저는 충분히 드렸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모든 기회를 차버리신 건 어머님 본인이시고요. 이런 이야기가 나오게 된 건 얼마 전에 있었던 어머님의 폭탄 선언 때문입니다. 친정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일 년도 안 되었는데 어머님이 이제 당신 차례라며 합가를 하자고 하셨거든요. 그리고 그 이유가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원래도 저희 어머님은 당뇨에 고혈압에 난리도 아니셨는데 매일같이 놀러 다니시며 술 드시고 고기 드시고 한마디로 하나도 관리를 안 하셨어요. 그랬더니 이제 언젠가부터 몸이 예전 같지 않다면서 앞으로는 며느리가 해주는 밥 먹고 며느리가 빨아주는 옷 입고 그렇게 지내셔야겠다는 거예요. 어쩜 그렇게 한마디 한마디 어이없는 소리만 골라 하시던지 저 정말 하마터면 코웃음을 다 칠 뻔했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그런 말씀 마시라고 저 어머님하고 같이 못 산다 했습니다. 옛날까지 거슬러 갈 필요도 없다고 저희 친정어머니 병원 검사 가는 날이라 그날만이라도 둘째에 좀 챙겨달라 부탁드렸을 때 어머님 뭐라고 하셨냐? 왜 니네 엄마는 자기 몸뚱아리 하나 관리를 못해서 여러 사람 피곤하게 하냐고 하지 않으셨냐? 제가 그런 소리까지 들었는데 이제 와서 어머님 수발을 들고 싶겠냐고 못한다 했죠. 그랬더니 어머님이 그때는 당신도 다 당신 할 일이 있었는데 제가 무턱대고 들이대니 기분이 나빠서 그런 소리가 나왔다며 그게 진심이었겠냐? 너는 사람 말을 걸러들을 줄도 모르냐? 그래서 그걸 어떻게 걸러듣냐고 받아쳤어요. 한마디 한마디가 비수가 돼서 여기 가슴 한복판에 탁탁 내리꽂혔다고. 그러니까 저한테 밥 얻어먹고 사실 생각은 꿈에도 하지 마시라 했죠. 그랬더니 이제 남편이 난리가 났어요. 저더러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어머님한테 그런 소리를 할 수가 있느냐면서 자기 입장에선 장모님 모시고 살 때 군소리 안 했는데 저는 왜 이러냐고 너무한 거 아니냐대요. 그래서 당신이 우리 엄마한테 밥을 한번 차려드려봤냐?
우리 엄마 양말을 한번 빨아들여봤냐 했습니다. 한 집에만 있으면 모시고 사는 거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말라 그랬죠. 그리고는 막말로 우리 엄마는 진짜 환자였고 그래서 얼마나 오래 버티실지도 모르는 상황이었지만 어머님은 뭐 죽을 날 받아놓으셨냐 했습니다. 내년에 돌아가시는 거면 모를까. 막말로 십 년이 될지 이십 년이 될지 모르는데 내가 미쳤다고 모시냐고 못한다 그랬죠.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미친 거 아니냐면서. 아무튼 결국 서로 고성이 오갔고 주먹만 오가지 않았지 피 터지게 싸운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그리고 아무리 이런 상황을 숨기려고 해도 결국 애들도 다 눈치를 챘더라고요. 그런데 애들이 대번에 저희 남편더러 하는 말이 자기들은 할머니랑은 같이 못 산답니다. 불편해서 못 지낸다고 그렇게 할머니가 걱정되면 아빠가 할머니 댁으로 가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남편이 더 크게 화를 냈어요. 니들이 뭔데 나더러 내 집에서 나가라 마라 하느냐면서 키워줬더니 배은망덕하네 어쩌네. 할머니가 없었으면 니들이 이 세상에 존재를 했겠냐 어쨌겠냐 하면서 생색낼 게 없어서 낳아준 걸로 생색을 내냐 한심하다 싶었죠. 그러니까 애들이 아빠랑은 말이 안 통한다면서 지들 방으로 쏙 들어가 버렸어요. 그리고 보통 이렇게 애들하고 남편하고 부딪히면 그래도 결국 제가 나서서 좀 다리가 되어주곤 했거든요. 그런데 이번엔 그러기도 싫대요. 뭐 솔직히 애들이 틀린 말을 한 것도 아니잖아요. 아무리 할머니랑 손자 사이라지만 어느 정도 서로 좀 정도 있고 그래야 같이 지낼 수 있지. 할머니라고 해도 어쩌다 명절이나 애들 생일 때 돈 십만 원 쥐어주신 게 전부인데 애들 입장에서 거기서 할머니의 정을 느꼈으면 얼마나 느꼈겠어요. 아무튼 그래서 이후로 애들이 남편을 본체만 체하던데 저도 그러던지 말던지 냅뒀습니다. 분명 올바른 가정교육은 아니었지만 남편이 너무 꼴보기가 싫으니까 제가 뭐라고 하기도 싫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와중에 저희 어머님이 기어이 당신 짐을 싸들고 저희 집에 오셨습니다. 저희 친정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까지 쓰시던 작은 방에 당신 짐을 푸셨고요. 그리고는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저를 잡기 시작하시대요. 집안이 왜 이렇게 우중충하냐? 반찬이 이게 뭐냐? 빨래를 왜 매일 안 하냐? 솔직히 제 입장에선 기도 안 찼습니다. 어머님이 살림을 얼마나 똑부러지게 하시던 분도 아닌데 그렇다고 제가 무슨 갓 시집온 새색시도 아닌데 말도 안 되는 꼬투리를 잡아대시니 환장할 노릇이었죠. 그래서 결국 남편에게 우리냐 아니면 어머님이냐 둘 중 고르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저더러 미쳤냐고 고르긴 뭘 고르냐면서 저만 좀 양보하고 이해하면 다 잘 지낼 수 있는데 제가 일을 크게 만든다대요.
그래서 결국 저리 싫으면 중이 떠나야지 하는 마음으로 제가 나가겠다 했어요. 집이야 뭐 이혼하게 되면 나라에서 알아서 재산 분배해 줄 것이고 어차피 공동명의라 남편 마음대로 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저는 친정어머니가 남겨주신 재산도 있고 그래서 그걸로 작은 빌라나 하나 얻어서 일단 들어가야겠다 싶었죠. 그런데 문제는 애들이 자기들도 저를 따라가겠다고 들더라고요. 죽어도 아빠랑 할머니랑은 못 산다면서. 그래서 그래, 한번 셋이서 잘 지내보자 하고는 남편에게 통보했어요. 애들하고 나하고 셋이 나갈 테니 어머님하고 둘이 한번 잘 지내보라고, 당신 말대로 장모님하고도 합가 잘했으니까 친엄마인 어머님하고는 뭐가 어렵겠냐고 그랬죠. 그랬더니 남편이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하냐면서 자기야말로 저처럼 독한 여자랑 못 살겠다고 이혼하자대요. 그래서 순식간에 완전히 남남이 되었어요. 그런데 웃긴 건 이 시간 동안 저희한테 이혼은 하지 말라고 극구 말린 사람이 딱 한 명 있었는데 그게 어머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이혼한 지 오늘로 한 달도 채 안 됐는데 남편이 벌써부터 죽는 소리를 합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문자며 전화며 해대서는 만나서 이야기 좀 하자. 어머님이 완전히 달라지셨다. 나도 예전에 내가 아니다. 하지만 그러던지 말던지 제 마음이 완전히 차갑게 식어서 그런가? 그런 남편이 꼴사납고 우습기만 할 뿐 불쌍한 마음은 하나도 들지 않네요. 게다가 듣자 하니 어머님이 그간 그렇게 합가하려고 애를 쓰셨던 이유가 매번 당신 죽으면 집은 저희 줄 거라며 거들먹거리셨는데 그 집이 전세도 아니고 월세였더라고요. 사귀던 할아버지가 있었는데 그분한테 잘 보이려고 비싼 골프용품을 어지간히 사다 바치셨던 모양입니다. 그 할아버지도 그 연세에 재혼을 미끼로 저희 어머님을 꼬여내셨던 모양이던데 뭐라 할 말이 없더라고요. 남편도 그 이야기를 하는 내내 속 터져 미치겠다고 울분을 삭히지 못했고요. 아무튼 뭐 그러니 이제 그나마 월세 내는 것도 빠듯해서 저희 집에 들어오려고 하셨던 건지 솔직히 그 속이야 어머님만 아시겠죠. 저는 이제 관심 없어요. 남편한테 그간 못한 효도한다 생각하고 어머님한테 잘해드리라 한마디 했고 마음 같아선 핸드폰 번호도 바꿔버릴까 했지만 애들 때문에 그건 현실적으로 좀 어렵겠더라고요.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하나 싶은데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친정어머니가 이혼해서 졸지에 혼자 애 둘을 키워야 할 딸을 보면 마음이 얼마나 아프실까 싶지만 그래도 또 한편으론 그런 친정어머니가 절 지켜봐 주실 거라 생각하니 용기가 나는 것 같네요. 보란 듯이 잘 살아볼게요.